네, 뭘 좋아할지 몰라서 전부 다 준비한 뷰티앤부티. 첫 번째 선물 뷰티템은 누가 준비했나요?
날씨가 너무 좋은 요즘 꽃도 가득하고 괜히 기분이 좋잖아요.
네.
하지만 이럴 때 긴장을 놓치지 말고 주의할 것들이 있죠. 바로 미세먼지죠. 자, 미세먼지 환경에서도 피부를 제대로 케어할 수 있는 뷰티템을 준비했습니다. 심각한 미세먼지가 그대로 닿는 게 우리 피부잖아요. 특히 입자 크기가 작은 유해물질과 수은, 납 등 중금속이 얼굴 피부에 더 잘 달라붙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낭염, 그리고 피부 트러블을 유발시킬 수 있기 때문에 피부 속에 들어있는 미세먼지를 모두 지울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한 거죠.
근데 깨끗한 물로 깨끗이 막 잘 엄청 오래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근데 뭐 아무리 깨끗이 닦아낸다고 해도 요즘 초미세먼지가 입자가 굉장히 작아서 어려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면 아, 씻었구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눈에 보이지가 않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방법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보시죠.
안녕하세요. 뷰티앤뷰티 시청자 여러분, 황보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리뷰할 제품이 있는데요. 바로 신에게 바치는 꽃 히비스커스, 그 히비스커스가 함유된 peel off 팩을 리뷰해볼까 합니다. 저는 각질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인데요. 그 이유는 미세먼지로 인해서 생긴 노폐물을 제거하고 또 피부 장벽까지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짜잔! 바로 이 팩입니다. 히비스커스 효능 잘 아시죠? 노폐물 제거에 탁월하고 그리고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서 탄력을 줄 뿐만 아니라 또 피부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일단 요즘같이 좀 미세먼지가 많은 날씨에 정말 딱 맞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렇게 튜브 타입으로요, 되어 있고요. 손등에 하면 색깔도 너무 곱고 이쁜데 이렇게 투명한 핑크빛이 되어 있어요. 제형은 약간 끈적끈적한 약간 젤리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요? 일단 허브향이 납니다. 그리고 제가 좀 이런 자연향, 이런 허브향과 이런 민트적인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일단 그럼 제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에 잘 얇게 펴서 발라주면 되는데요. 네, 이렇게 15분이 지났습니다. 자, 이 팩이 마르면서 일단 피부에 더 밀착이 잘 되고요. 정말 이 코피지나 이 블랙헤드까지 좀 잘 케어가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일단 떼어내 보겠습니다.
그리고 부드럽게 잘 떼어지네요. 한 번에 하늘이 벗겨진 것처럼. 이렇게 꽃잎처럼 핑크색이 좀 이렇게 얇은 막 같은데요. 각질 뭐 이런 게 약간 붙어있는 게 약간 보여요. 이렇게 얼굴 주름 자국도 이렇게 보이는데 신기하다. 어쨌든 이렇게 미세먼지가 심한 요즘에요. 이 홍유팩으로 깨끗하고 맑은 피부 가져봅시다.
Peel off 팩이라 딱 뜯어내는 그 기분, 자, 모공 속을 청소하는 느낌이 들어서 아주 속이 시원하거든요.
네.
자, 특히 여기엔 클레오파트라가 아름다움을 유지하기 위해 즐겨 마신 차로 유명한 자, 이제 외울 때 됐죠.
히비스커스.
자, 그 성분이 무려 10,000 ppm이 들어있는데요.
정답. 야, 많이 들었다.
정말 많은 양이 들어갔죠. 히비스커스는요, 피부 진정이나 피부 유수분 밸런스 조절, 그리고 유해 환경으로부터 보호, 풍부한 수분 공급에 도움을 준다고 하죠.
미세먼지 흡착에도 도움을 주는 거죠?
그렇죠. 요즘 가장 심각한 문제로 떠오르는 게 미세먼지 아니겠습니까?
미세먼지.
자, 입자가 작은 미세먼지는 단순 클렌징으로는요, 완벽하게 제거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히비스커스 성분으로 미세먼지를 흡착하고 그리고 peel off 팩으로 떼어내서 완벽하게 제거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이렇게 사용되고 미세먼지가 얼마나 흡착이 되는지 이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모델분이 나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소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요즘 피부 고민이 어떠신가요?
아, 요즘 환절기다 보니까 너무 건조해가지고 이게 막 푸석푸석해지기도 하고 가렵기도 하고.
먼저 팩을 사용하기 전 피부 상태에서 일단 확인해 볼게요. 이미 좋긴 하시지만 일단은 약간의 좀 거칠어진 걸 볼 수 있거든요. 일단은 피부 전이니까, 예.
피부에 발라서 두면은 이제 미세먼지와 각질을 흡착한다는 거죠.
그렇죠. 이거를 발라주고 20분 정도 있으셔야 되는데,
아, 지금 한쪽 볼만 지금 먼저 발랐어요.
네네. 시간이 지나서 좀 이렇게 잘 굳었는데 저희가 한번 떼어내 볼까요?
야, 깔끔하게, 와.
근데 지금 잠깐 제가 비교해보고 싶은데 일단 굉장히 촉촉하고요.
이쪽은 좀 건조하다.
네. 떼었을 때 이제 상황이 각질이 없는 상태 이제 이런 상황이 되어 있는 것.
아, 각질이 아까 그 하얀.
아까는 이 부분이 있었다면 지금 이렇게 이 부분이 된 거죠.
어떠세요?
아, 진짜 하고 나니까 이제 요즘 많이 건조했는데 촉촉해지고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한번 해보니까. 아, 이쪽이랑 좀 차이가 납니까? 만져봐도 본인?
네.
근데 옆에 이 비누도 있는데 색깔이 반반 나눠져 있어요. 이건 아마 히비스커스라서 빨간 것 같은데 이거는 뭐죠?
오.
일명 반달 비누라고 불리는데요.
네? 반달이요?
반달.
네.
왜 반달이지?
일단 왼쪽은 바로 메이크업 클렌징에 사용되는 부분이고요.
반반이.
그리고 반대편은 데일리로 항상 사용하면 좋은 부분이에요.
네. 오.
아니 그렇구나. 한쪽은 데일리, 한쪽 메이크업, 그 폼 클렌징 같은 역할을 하고 한쪽은 좀 가벼운가 봐요. 정말 이게 세안이 굉장히 중요해요. 정말 항상 어렸을 때부터 우리가 듣는 게 뭐 화장은 뭐 지우는 것보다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중요하다는 그 말은 정말 맞거든요.
네.
그러니까 또 요즘 같은 철에는 이 미세먼지로부터 피부를 보호해 줄 때 제일 중요시 생각하는 게 세안인데 이 미세먼지 주의보가 날린 날에는 또 저 신경을 써서 그 세안하는 게 좋다고 하니까 이 5월에 딱 미세먼지 많은 이 철에 딱 선물하기 좋은 것 같아요.
네.
예쁘기도 하고 또 향도 굉장히 좋아요.
Down tonight.